오늘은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있는 대표적인 밈코인이죠. 바로 도지코인에 대한 시황과 최근 이슈, 그리고 향후 전망에 대해서 짚어보겠습니다. 현재 도지코인 시세는 약 이백구십 원대로 전일 대비 약 이 퍼센트 하락한 상황입니다. 전체적으로 거래량은 다소 줄어든 흐름이고요. 기술적으로는 중요한 지지선 부근에서 머물고 있는 모습이죠. 차트를 보면은 최근 며칠 동안 이백구십 원에서 삼백 원 사이에 박스권을 형성하며 등락을 반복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난 칠월 중순에 한 차례 강한 상승세를 보이며 삼백칠십 원대까지 도달했지만은 이후 매도세가 유입되면서 다시 하락했고 현재는 이제 이백구십 원대 지지선을 테스트하고 있는 모습이죠. 특히 오늘 캔들은 어, 저가가 이백구십 원까지 내려왔고 종가 역시 이백구십일 원으로 마감되면서 전반적인 약세 흐름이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는 단기 하락 추세선 안에서 움직이고 있으며 거래량도 전고점 대비 감소세를 보이고 있어 강한 매수세 유입은 제한적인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기술적으로 중요한 지지선은 현재 위치인 이백구십 원이 되겠고요. 이 구간이 무너지면 이백칠십오 원 부근까지 추가 하락 가능성도 열어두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반대로 단기 저항선은 삼백 원이며 그 위로는 삼백이십오 원과 삼백사십오 원이 순차적인 목표가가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삼백이십오 원은 지난 팔월에 여러 번 저항을 받은 자리이기 때문에 이 구간을 돌파하지 못하면은 계속 박스권 내에서만 머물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 없습니다. 따라서 지금 구간에서는 기술적으로 단기 매수보다는 보수적인 접근이 필요해 보이는 자리입니다. 이제 도지코인의 최근 이슈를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눈에 띄는 건 역시 일론 머스크와 관련된 루머와 뉴스들이죠. 최근 X, 구 트위터 플랫폼 내에서 도지코인을 결제 시스템에 통합할 가능성이 있다는 추측이 다시 수면 위로 떠오르면서 일시적으로 투자자들의 관심이 높아졌습니다. 그러나 아직까지는 공식적인 발표가 없는 만큼 기대감에 기반한 투기적 수요로 보는 것이 더 적절하겠습니다. 그리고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 규제와 관련해서도 도지코인은 직접적인 타깃은 아니지만 예, 암호화폐 시장 전반의 규제 리스크가 높아지는 가운데 투자 심리를 위축시키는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한편 기술적 측면에서는 도지코인 개발팀이 최근 들어 활동을 재개했다는 점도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깃허브 기준으로 몇몇 핵심 개발자들이 프로젝트 유지 보수에 다시 나섰고 소소한 업데이트들이 진행 중입니다. 물론 이 정도로 시장 반응을 끌어내기엔 아직 모멘텀이 부족한 것이 사실이지만 적어도 도지코인이 단순한 밈코인에서 조금씩 벗어나려는 움직임이 있다는 점은 긍정적인 시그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유틸리티 측면에서는 다른 알트코인에 비해 활용성이 제한적이며 메이저 거래소의 지원 외엔 확실한 사용처가 부족하다는 점도 리스크 요소로 남아 있습니다. 향후 전망을 보자면 단기적으로는 여전히 변동성이 큰 흐름을 유지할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구간에서는 단기 트레이딩 수요가 일부 유입될 수는 있지만 강한 상승세로 전환되기 위해서는 명확한 외부 모멘텀, 즉 일론 머스크의 실질적인 언급이나 트위터 X 플랫폼 내 통합 발표 같은 확실한 재료가 필요한 시점입니다. 만약 그런 뉴스가 나온다면 단기간에 어, 급등 흐름이 나올 수 있지만 반대로 뉴스가 없다면 시장의 관심이 다시 줄어들 가능성도 충분하죠. 이제 중장기적으로는 어, 도지코인의 입지가 유지될 수 있을지에 대한 의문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특히 에이아이, 엘투, 디핀, 알더블유에이 같은 새로운 내러티브들이 시장의 중심을 차지하고 있는 상황에서 단순 밈코인 구조를 가진 도지코인이 얼마나 생존력을 발휘할 수 있을지는 여전히 물음표가 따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도지코인에 대한 투자는 철저하게 단기적인 접근 또는 이벤트성 트레이딩으로 한정하는 것이 바람직하며 장기 보유 전략은 신중히 판단할 필요가 있습니다. 요약하자면 현재 도지코인은 기술적으로는 박스권 하단부에서 지지를 테스트하고 있는 상황이고 모멘텀은 다소 약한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거래량도 감소 추세이며 특별한 외부 재료가 없는 한 단기 박스권 내 등락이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만 일론 머스크 관련 뉴스나 트위터 X와의 연동 등 예상치 못한 재료가 발생할 경우 단기 급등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는 만큼 리스크 관리에 유의하며 대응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다면 오늘이 여러분에게 정말 중요한 날이 될 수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이 한 장의 이미지가 단순한 배경이나 장식처럼 보일 수 있지만 그 안엔 코인 시장에서 살아남고 수익을 만들 수 있는 핵심이 모두 담겨 있습니다. 저는 이 한 장의 이미지 속 문구 하나하나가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그리고 왜 이걸 보고 바로 행동해야 하는지를 오늘 직접 말씀드리겠습니다. 맨 위를 보시면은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숫자 삼 적혀 있습니다. 여러분, 이건 그냥 전화번호와 숫자가 아닙니다. 저와 직접 연결되는 가장 빠르고 확실한 방법입니다. 문자 메시지로 숫자 삼만 보내면 이 공개된 영상이나 오픈 채널에서는 그냥 절대 말씀드릴 수 없는 정보가 바로 여러분 손에 들어옵니다. 그 정보는 오늘 당일 안에 움직일 가능성이 높은 급등 종목과 그 종목의 매수 타점 그리고 매도 타점까지 포함된 완전한 매매 전략입니다. 이건 그냥 이 코인 좋아 보입니다 수준이 아닙니다. 바로 진입해서 당일 또는 단기 수익을 노릴 수 있는 구체적인 계획이 전달됩니다. 그 아래엔 쉽고 간단하게 문자 전송이라는 문구가 있습니다. 예, 투자라고 하면은 어렵고 복잡한 차트, 경제 뉴스, 지표 분석을 떠올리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저는 여러분이 그 모든 복잡한 과정을 직접 할 필요가 없도록 만들어 드립니다. 제가 매일 차트를 분석하고 뉴스와 세력의 움직임을 살피고 최적의 종목과 타점을 골라드립니다. 여러분은 그저 문자 한 통을 보내고 받은 내용대로 매매를 진행하시면 됩니다. 그 과정은 말 그대로 쉽고 간단합니다. 오른쪽에 있는 파란 편지 아이콘은 시각적으로 여러분에게 지금 행동하라는 신호입니다. 행동은 간단합니다. 휴대폰을 꺼내고 번호를 누른 다음 숫자 삼을 적어서 전송하는 것입니다. 단 십 초면 끝나는 일이지만 그 결과는 절대 단순하지 않습니다. 그 십 초가 앞으로 여러분의 계좌 흐름과 매매 습관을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습니다. 중간에 괄호 안에 있는 문구를 보세요. 당일 급등 종목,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이 세 가지는 매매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입니다. 당일 급등 종목은 오늘 안에 변동성이 크게 나올 수 있는 종목입니다.
변동성이 크면은 리스크도 있지만 제대로 대응하면 그만큼 수익도 큽니다. 매수 타점은 언제 진입해야 하는지의 시점입니다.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도 잘못된 시점에 들어가면 손실이 날 수 있습니다. 매도 타점은 언제 나와야 하는지를 알려줍니다. 이제 많은 투자자들이 매도 시점을 놓쳐 수익을 날려버리는데 어, 저는 그 실수를 하지 않도록 나오는 자리까지 정확하게 지정해 드립니다. 그리고 그 아래엔 백 퍼센트 무료 서비스라는 문구가 있습니다. 저는 이걸 처음부터 유료로 시작하지 않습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먼저 실제로 수익을 내보게 하고 그 경험을 통해 이 방법이 진짜구나 라는 확신을 드리기 위해서입니다. 무료라고 해서 대충 만든 정보가 나가는 게 아닙니다. 제가 실제로 매매에 쓰는 그 분석 자료와 타점을 그대로 보내드립니다. 마지막에 구독, 좋아요 필수라는 문구가 있습니다. 이건 단순히 제 채널 홍보를 위한 것이 아니라 여러분이 꾸준히 저의 최신 정보를 놓치지 않게 하기 위한 안전장치입니다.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를 해두면 어, 새로운 영상이 올라올 때 바로 알림을 받을 수 있고 그 안에서 또 다른 기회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코인 시장에서는 정보의 속도가 곧 수익과 직결됩니다. 하루만 늦어도 기회는 사라집니다. 여러분, 코인 시장은 하루에도 수십 번의 변동이 발생합니다. 하지만 모든 변동이 수익으로 이어지지는 않습니다. 중요한 건 세력이 진입하는 순간과 빠져나가는 순간을 잡는 것입니다. 저는 매일 수십 개의 차트를 분석하고 거래량과 가격 흐름을 살피고 뉴스와 전 세계 시장 상황까지 체크합니다. 이렇게 모은 정보를 바탕으로 여러분이 실행할 수 있는 완전한 전략을 제공합니다. 예전에 제가 추천한 종목이 있습니다. 그 종목은 추천 당일 당일 급등했고 며칠 만에 삼십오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줬습니다. 문자로 숫자 삼 보낸 분들은 그 기회를 바로 잡았고 웃으며 수익 인증을 보내왔습니다. 반면 영상을 보고도 행동하지 않은 분들은 뒤늦게 차트를 보면서 그때 들어갈 걸 하고 아쉬워했습니다. 이 시장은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알고만 있는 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다는 건 이미 문 앞에 서 있다는 뜻입니다. 이제 그 문을 열고 들어갈지 그냥 뒤돌아설지 결정만 남았습니다. 번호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로 숫자 삼을 보내면은 오늘 안에 당일 급등 종목과 매수 매도 타점이 여러분 손에 들어옵니다. 이 정보는 단순한 참고 자료가 아니라 바로 실행할 수 있는 실전 매매 전략입니다. 저는 단기적인 이벤트 정보가 아니라 꾸준히 수익을 만들 수 있는 기반을 제공합니다. 시장 상황이 변하면 전략도 즉시 수정하고 예상치 못한 흐름이 나오면은 대응 방안을 즉시 전달합니다. 이렇게 해야 손실을 최소화하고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이 시장에서 살아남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준비된 사람과 함께하는 것입니다. 혼자서 불안하게 매매하는 건 그만두셔야 합니다. 근거 있는 분석, 실시간 대응, 정확한 타점, 그리고 부담 없는 무료 시장. 이 네 가지가 여러분의 계좌를 지키고 성장시키는 핵심입니다. 지금 해야 할 일은 단순합니다. 휴대폰을 꺼내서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로 숫자 삼을 보내는 것. 그 행동 하나가 여러분의 매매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오늘이 그 변화의 시작이 되길 바랍니다.